안녕하세요. 색종이 한 장으로 예쁜 나무 만들어 볼게요. 접는 방법 어렵지 않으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. 초록색 나무 만들어 볼게요. 초록색이 뒤로 가게 놓아준 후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양쪽을 접어줄 거예요. 오른쪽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주고 왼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줍니다. 이렇게 접는 것을 대문접기라고 합니다. 대문접기 한 번 더 할 거예요. 접은 색종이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다시 한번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다시 한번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모두 펼쳐주세요. 이번엔 반대쪽으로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. 네모 모양으로 반 접었다 펼칩니다. 가운데 선에 맞추어 아래쪽과 위쪽 색종이 모두 접어줄게요. 아래쪽 색종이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접어주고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잘 맞추어 접어내립니다. 이렇게 대문접기 한 번 했습니다. 대문접기 한 번 또 할게요. 가운데 선에 맞추어서 접은 색종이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위쪽 색종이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접어 내려주세요. 세로 방향이 길쭉해지도록 색종이 돌려주세요. 그리고 접었던 거 한 번씩 펼쳐줄게요. 오른쪽도 한 번, 왼쪽도 한 번 펼쳐주세요. 아래에서 하나, 둘, 세 번째, 이 세 번째 선에 맞추어서 아래쪽 색종이 접어 올려주세요. 선 두 개가 보입니다. 아래쪽에 있는 선에 맞추어서 색종이 이렇게 접어 내려주세요. 아래쪽 부분을 가운데 선까지 가도록 다시 접어줄 거예요. 이 선에 맞추어서 접어주세요. 그러면 위쪽은 이렇게 세모 주머니 모양이 돼요. 양쪽을 꾹 예쁜 세모 나오도록 눌러주세요. 반대쪽도 같은 방법이에요. 이 첫 번째 선에 맞추어서 이렇게 접어주고 위쪽은 세모 주머니 모양 그대로 꾹 눌러 예쁜 세모 모양 나오게 해줍니다. 이번엔 위에서 첫 번째, 두 번째 줄에 맞추어서 색종이 접어 올릴게요. 그리고 다시 이 아래쪽 첫 번째 선에 맞추어서 접어 내립니다.
이번엔 이 가운데 있는 이 네모를 반으로 세모 모양으로 접는다는 생각으로 이 위에 선이 이 옆선에 가도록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위에 선이 옆선에 가도록 이 네모 한 칸을 세모 모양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. 접었던 거 모두 펼칠게요. 그리고 색종이 앞에 있는 거 한 장을 들어 이 접은 세모가 있는 데까지 이렇게 손가락 넣은 후 색종이 벌려주고 이때 아래쪽 이 모서리가 뾰족해지도록 만들어주세요. 그리고 위쪽을 그대로 눌러주면 이런 모양 나와요. 같은 방법으로 다시 해볼게요. 먼저 아래쪽 모서리를 뾰족하게 해줘야 합니다. 그리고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뾰족하게 해준 후 손가락 이 세모 부분에 넣어서 세모 주머니 만들고 그대로 자연스럽게 생긴 부분 꾹 눌러주면 이런 모양 나와요. 위쪽은 가운데 선에 맞추어 그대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줄게요. 반대쪽도 가운데 선에 맞추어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펼쳐서 이 부분에만 풀칠해서 단단히 고정해서 다시 붙여줄게요. 뒤집어주세요. 나무 모양 완성이에요. 이 아래쪽을 조금 비스듬하게 예쁘게 접어볼게요. 이렇게 아래쪽 부분을 약간 비스듬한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방금 내가 접었던 크기만큼 비스듬하게 접어주면 더 예쁜 나무 모양 나옵니다. 갈색 사인펜을 이용해서 이 아래쪽 부분 이렇게 색칠할게요. 짠! 예쁜 나무 완성입니다.